하나님 그런 예배의 시간 하나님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충만하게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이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거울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전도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네 새록새록 드는데 막 심장이 쿵쿵거리고 이 자리 마지막 예배인 것처럼 드리길 간절히 원합니다.
받아라, 우연아. 예배 잘 드리기. 안녕, 잘 가.
우리는 함께 예배드리는 사이다. 우리는 함께 예배드리는 사이다. 열정, 열정, 열정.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갈릴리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가 드디어 이곳에서 현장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함께 드렸던 우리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있었습니다. 아직도 우리 영상 예배로 드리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우리가 어서 빨리 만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영상 예배로 드리는 우리 친구들, 각기 모양은 달라도 오늘 여러분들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버드대 심리학 교수 댄 길버트란 사람이 한 연구를 했습니다. 이 사람이 뭘 연구를 했냐면요, 과연 로또 일 등에 당첨된 사람은 얼마 동안 행복할까? 여러분, 이것을 집중적으로 이 사람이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로또 일 등에 당첨된 사람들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행복해요? 당신 행복합니까? 행복해요? 물으면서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평균적으로 로또 일 등에 당첨된 사람의 행복 지속 기간이 얼마였을까요? 세 달이었습니다. 세 달 동안 너무 행복하고 그 이후에는 똑같이 예전으로 돌아가서 행복하고 불행하고 행복하고 불행하고 불행하고 행복하고 그것을 반복했다는 것입니다. 지속적인 행복과 기쁨을 느끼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좀 바꿔서 해봤습니다. 로또 일 등이 아니라 좋은 직장에 가게 되면, 좋은 성적, 좋은 대학에 가게 되면, 내가 원하는 차를 갖게 되면 과연 얼마 동안 행복할까? 그런데요, 실험과 연구 결과가 비슷하게 아까 로또와 비슷하게 진행이 되었다는 거예요. 결국 이 세 달 이후에 유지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세 달이 지난 후 처음에 가졌던 그 행복이 지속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행복에서 불행으로, 불행에서 행복으로, 그런 리듬을 계속 반복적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연구의 결론, 그 다음부터 나온 학문적인 용어로 쾌락의 쳇바퀴, 쾌락의 쳇바퀴. 뭐냐면요, 역시나 더 잘 살고 더 많이 갖고 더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더 행복할 것 같은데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처럼 다르지 않는, 차이가 없는 행복을 나타나는 그런 결과가 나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반대되는 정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행복과 기쁨의 개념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냐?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말씀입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행복을 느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 어떤 사람입니까? 가난한 사람입니까? 못 가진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모든 것을 다 가졌던 그런 누렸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게 낫고 주의 성전에서의 하루가 세상의 천일보다 세상의 천일보다 더 낫다고 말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화려하고 모든 것이 다 있는, 그렇지만 주님 계시지 않는 세상에서의 천일보다 아무것도 없지만 초라하지만 이 주님 계신 이 성전, 그 성전에서 예배드림이 더 좋았다는 거예요. 예배 한 번의 감격이 세상의 천일만큼의 지속되는 행복보다 더 제게는 행복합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가장 큰 행복이라고 여겼던 그 행복, 세상의 그 행복 찾기 위해 산 위에 떠있는 무지개 쫓듯이 달려가는 그 행복, 그거 잡으면 행복해질 거야. 그거 잡으면 내 인생 세 달 겨우 가고 유통기한 세 달 행복하고 불행과 행복을 왔다 가는 행복이 아니라 예배 가운데 다윗이 경험한 그 행복을 동일하게 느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본질적인 질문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 예배, 예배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예배란 무엇입니까? 예배의 본뜻, 여러분, 예배의 한자 뜻은 예도할 예, 절배. 즉 예배의 뜻은요, 우리의 모든 것을 담아서 절을 하듯 쏟아붓고 섬기는 것입니다. 늘 생각하고 예배하는 대상을 늘 섬기고 늘 생각하고 그 대상과 늘 함께하고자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란 누구나 예배합니다. 이것은 교회를 다니든 다니지 않든 상관이 없습니다. 종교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습니다. 사람은 본질적으로 영적으로 예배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예배의 대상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무엇에 우리의 생각을 쏟아붓고 무엇을 늘 생각하고 고민합니까? 어쩌면 우리는 롤을, 피파를, 게임을, 남자친구를 또는 여자친구를, 친구들을, 성적 같은 것을 예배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배해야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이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인데요. 참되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찾으신다.
여러분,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하나뿐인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고 지금도 찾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참되게 예배하는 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예배하는 단 하나의 이유입니다. 지금 예배에 참석하는 친구들도, 불가피한 이유로 영상 예배로 드리는 우리 친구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원하시고 찾으시기에 우리는 예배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좋아하던 것들에 쏟았던 그 열심보다, 눈물보다 더한 열심으로, 우리가 소중히 여긴 것들에 쏟았던 그러한 마음보다 더 귀한 마음으로 예배 가운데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 그래서 오늘 그 예배자를 찾고 계시고 예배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사도 요한이 나이가 구십 세 정도 되었습니다. 다른 모든 제자들은 다 순교한 상황이에요. 자기 친구들은 다 없어요. 순교하고 천국 가 있고 홀로 밧모섬이란 곳에서 유배되어 혼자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주일날, 주의 날에 그에게 있었던 이야기죠. 주의 날에 나팔소리와 같은 큰 음성을 들었대요. 여러분, 그건 뭘까요? 성령의 감동으로 기도하고 있는 사도 요한을 불러 깨워서 그를 예배의 자리로 부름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내가 나오고 싶어서 아닙니다. 내가 그냥 할 거 없어서 아닙니다. 내가 심심해서 나온 게 아니라 예배는 내 발걸음으로, 예배는 내 발걸음으로 나의 힘으로 결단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예배자를 찾으셨고 그 예배자를 부르시기 때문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가능해요. 내 뒤에서 주님이 내 이름 부르시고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라고요. 헬라어 칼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교회란 단어인데요. 이 칼, 교회의 뜻은 부름을 받은 자의 공동체예요. 공동체. 특별히 모든 세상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지명하여 선택하여 부른 공동체, 그게 카할이고 교회예요. 그렇다면 그렇게 선택되고 지명돼서 부른 사람들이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요? 그게 뭘까요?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여러분, 예배는요, 그냥 앉아있고 심심해서 위안받으려고 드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 세상 사람들의 특별히 구별되어 하나님께서 나를 지명하여 선택하여 불러주셔서 할 수 있는 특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두 가지 자세가 꼭 필요합니다. 하나는 무엇이냐? 예배 드릴 때는요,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 드려야 해요. 예전에 목사님께서 오후 예배 때 제게 찬양을 요청하신 적이 있습니다. 함께 불러달라고 하시는 것 같았어요. 악보를 보니까 옛날 찬양, 그래도 제가 아는 찬양이었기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시작되었고 예배 중에 갑자기 종전 너 나와서 찬양해보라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함께 부르는 찬양이 아니었고 저 혼자 그 찬양은 솔로로 찬양하는 것이었던 거예요. 찬양 혼자 부르면 되겠지만 갑자기 당혹스러웠어요. 아니나 다를까 부르고 있는데 박자는 나갔고 반주는 엉키고 땀이 삐질삐질. 여러분, 제가 집에 와서 이불킥 몇 번 한 줄 아세요? 박자도 놓치고 그것도 모르고 어떻게 집에 왔는지 몰라요. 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제가 어떤 능력이 있었고 자격이 있었고 뭐 공부를 잘해서 어떤 걸 특별히 잘해야 예배 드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한 번의 실수는 치명적인 실수예요. 다음부터 제가 예배 드릴 수 있겠습니까? 내 마음 가운데 무거운 돌덩이 가지고 와서 내 어떤 자격으로 이 예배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 가운데 다시 한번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건 어떤 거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를 지명해서 불러주셨고 네 실수와 네 상황과 네가 얼마나 잘하냐가 아니라 그냥 지명하여 부른 너가 예배 드리는 거 좋아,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아마 천국에서 그렇지 않겠어요? 분명 틀렸을 때 어우 또 종전 틀렸다, 실수했다 그러면 옆에서 하나님 왜 그러니까 음악적인 재능을 좀 더 안 주시고 얼굴에 다 줬냐고 아마도 천국 회의가 열렸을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습 보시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아직 아주 기뻐 받으신 이유는 뭐냐면 앞으로 예배를 인도하고 실수하지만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선택하여 불러주신 나의 예배이기 때문에 기뻐 받으신다고요. 우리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서 실수하고 맨날 넘어지고 맨날 죄짓고 맨날 욕하고 싸우고 그렇게 살다가도 하나님께서 이 부끄러운 모습 보시면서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아주 기뻐 받으신 이유는 뭐냐면 예배를 드리고 실수하지만 그 실수하는 사람 누구라고요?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선택하여 불러주신 우리의 예배, 나의 예배이기 때문에 받으신다고요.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기분 따라서 상황 따라서 조건 따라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관점. 그래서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여러분 뭐예요? 내 상황을 보고 내 예배를 보고 하나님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대요. 하나님께서 행복해 하신대요. 어떤 걸 보고요? 나를 보면서, 그리고 내가 드리는 예배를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여전히 부족한 나를, 자격 없는 나를 예배자로 찾으셨고 부르셨기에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사실 절대로 잊으면 안 돼요. 여러분, 두 번째는 뭐냐면 예배는 하나님을 닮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어요. 그런데 그 부르신 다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하나님 짝짝짝 박수 친다고 끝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높임 받는 거 예배 일 차적인 목적이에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예배는 내가 하나님을 닮게 하는 거예요. 예배는 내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내가 무엇을 예배하는지가 분명히 드러나요. 어느 걸 통해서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통해서. 아까도 얘기했죠. 무엇을 좋아하느냐, 무엇을 생각하느냐. 그래서 지금 내가 예배하는 것을 보면요, 내가 그것을 닮아가는 거예요. 내가 돈을 예배해요? 내가 돈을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출세를 예배해요? 내가 대학을 예배해요? 그러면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보면 내가 무엇을 예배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다 나오게 하시고 시내산 꼭대기에 모세를 올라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산 밑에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이 백성들이 두려우니까 만들었던 게 뭐예요? 금송아지였어요. 금송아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게 하나님이다, 진짜다, 막 우상숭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게 뭐냐면 그 금송아지를 우상숭배한 다음에 그들에게 일어난 특징 무엇이냐? 송아지처럼 하나님 앞에 고집부리는 백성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내가 지금 여기서 무엇을 예배하느냐가 바로 내가 무엇을 닮느냐의 차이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이 예배로부터 부르셨어요. 그 얘기는 뭐냐? 내가 하나님 닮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어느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 학생은요, 과거, 현재, 미래가 너무나 잘 보이는 친구였어요. 술 먹으면 다 때려부시는 아버지, 또 경찰이 매주 맨날 집을 방문하는 집, 그리고 가족들 구성원의 상황이 너무나 좋지 않은 거예요. 너무나 뻔하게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좋지 않고 앞으로도 좋지 않을 그럴 집안. 그런데 한 가지 희망 뭐예요? 그 친구 예배를 통해서 예배자 한 사람이 그 집안에 세워지니까요. 예전에는 아빠 너무 싫고 집에 들어가기 너무 싫고, 아, 살아서 뭐하나, 살기 싫다, 죽을까 하다가 오늘 만난 지금 그 학생은 그렇게 살지 않고 있더라고요. 바뀐 거 없습니다. 집 똑같고요. 아버지 똑같고요. 돌아가는 상황 똑같습니다. 그런데 바뀐 건 딱 하나, 그 친구 하나였어요. 예배는요, 나를 하나님 닮게 합니다. 예배는 나를 하나님 닮게 하고요. 내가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그 다스림이 어둠이 밝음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는 것, 그것이 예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예배자의 특권 아닙니까? 바꿀 수 있는 능력, 그 능력 나는 없어요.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배 가운데 내가 주님 닮게 되면 그 가운데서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그래야만 되는데, 바뀌어서 현재도 미래도 바뀌는 것, 그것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 가운데 오늘 우리를 향한 말씀이 아니라 나의 말씀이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셨고 부르셨고 또 이 가운데서 예배드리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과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흘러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 생명 허락하여 주시고 새로운 호흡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 힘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평범함으로 그저 그런 마음으로 드려졌던 우리의 마음이 있습니까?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예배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고 찾으셨고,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의 실수 많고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들, 자격 없는 우리의 모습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이 자리 가운데 보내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하나님 예배드리는 가운데에 오늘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또 우리의 중심이 새롭게 되어질 수 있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예배자 되기 원합니다. 한 주 한 주 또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 힘 주시고 그 걸어가는 가운데에 주님 안개와 같은 그 걸음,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